화이팅!
민혁아 너무 많이 좁혀도 돼. 조금만 조금만 좁히면 돼. 준식이 아빠 줘도 돼, 아빠. 도와줘, 도와줘 이거.
됐어.
좋아. 안돼 준식아. 민혁아 너무 좁혔다. 오케이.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잖아, 오른발이잖아. 야. 다시, 다시. 형 왼발 바꿔치는 거.
뛴다, 팔 번 뛴다.
형이 놓치면 안 돼 이거.
민성아 good! 민성아 good!
너무 많이 안 좁혀도 돼. 준식 앞발, 준식 앞발. 민혁아 오른발이다, 주현이.
아, 민성아 좋았어.
주현이 오른발. 오른, 오른쪽 닫아, 오른쪽 닫아. 오른쪽 닫아 그냥.
안돼 민성아.
반대, 반대, 반대 이거.
괜찮아.
할 수 있다. 천천히 해봐.
지훈 아 하지마, 아 하지마. 내려 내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우리 거.
영기야 말만이 말만이. 민성아 좋아, 민성아 좋아.
저까지 올리자. 경모 천천히.
가야 된다. 가야 돼.
준식이 더, 더 나와서 받아, 더 나와서 받아, 준식이.
와, 대기 대기
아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까비요. 아니, 데려와.
아이 찍었어, 앉아.
나이스.
집중하자, 집중하자. 미나 미나. 기본적인 놓치지 마.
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준식이. 간다. 나이스. 민혁아! 어우!
소유, 소유. 연기고 연기고.
아이,
됐어. 천천히 하면 돼.
넘어지면 안 돼, 민혁아.
아이.
민혁아 사이 들어와. 준식, 아니, 공간 넓혀줘, 공간. 바꿔. 일 대일. 내려와 그냥. 와.
아, good.
뛴다, 뛴다.
가자, 가자. 너, 너. 너.
해! 해!
가! 스톱 스톱 스톱!
내려와 내려와. 아니야 내려와 괜찮아.
경모 뒤 간다 천천히.
에이 지켜줘야 돼.
진짜 끝까지.
아, 수식아.
아, 하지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민영아 신가드.
가라! 해결해.
영모야. 아, good.
잡아 잡아 민성 오미 물러. 물어봐라.
붙어라 붙어라.
오진 오진! 또, 또 와, 또 와, 또 와. 내려와. 재현아, 네 거야. 경모야, 뒤에. 경모야, 뒤에. 오케이, good 수비, good 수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네, 손 봐요. 아니, 손을 보라고요.
아, 지금 하지 마. 손.
가라, 가라.
기다려.
바깥 치는 거 오른쪽 치는 거 봐봐.
우진아 왼발, 준아, 우진아 왼발.
아, 재현아 나가. 해라. 가, 재현아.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우진아, 네 거야.
야 해결. 아.
천천히. 오진, 오진.
민성 오른쪽.
언제나 한번 붙여봐, 한 번만 붙여. 네가 해, 네가 해. 돌아서. 또 받아, 또 받아. 물러, 물러.
가라,
더 가, 더 가, 더 나가, 나가, 나가. 오진아 해. 괜찮아. 오진아. 오진 해, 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경모 형배요?
재영군, 재영군. 계속해, 계속해.
그래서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와, good 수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주성.
나 한 발 가 되겠다. 민석 따라가, 민석 따라가.
됐다. 아유. Good, 주성구, 주성구.
민수볼, 민수볼. 민아 빠르다. 민아 빠르다.
따라가, 따라가.
좀 움직여라.
안 돼.
괜찮아, 천천히 해.
좀 더.
잡아, 잡아.
여덟 개.
걸렸어, 걸렸어.
Good. Good.
다리 걸렸어, 다리 걸렸어. 민수! 민수 볼 봐, 민수 볼 봐.
주성아 좀만 천천히.
몇 개야, 더? 야, 우리 슈팅 아끼지 마. 주영이랑 주영이 한 번 더. 그래, 슈팅 아끼지 마.
준식아 빨리 들어가라.
우리 지금 다시. 발바닥 못 따라간다 그거. 나가야 돼. 야.
윌스.
아니야. 영모 나가.
아이, good 패스다.
아니지. 아니지. Good, good. 괜찮아, 아이, 괜찮아. 주성구, 주성구.
채영구, 채영구, 괜찮아.
정말 하나 하고.
여, 여덟 개 반. 지났어요.
나가, 나가.
터치!
우리 거야, 우리
터치!
세훈아.
아, 미안. 됐어. 정말 오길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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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체이야. 와, 체이야.
경모 나와, 경모 나와.
집중해, 집중해.
경모 나와.
한 골 싸움이다, 한 골 싸움. 우와.
여섯 개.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하면 돼.
섬세하게 하나만. 와.
블라스트 볼이에요. 어, 돌려 빨리.
볼이 어딘데요?
블라스트 볼이에요. 훈련할게요. 기다리세요. 오 미터, 오 미터.
기우가 끝까지, 기우가
끝까지. 그냥. 그래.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때려봐. 지금. 기우가. 이거 한 번 더 가져온다.
맞아. 민수야, 가, 민수야.
기우가 많다. 많다.
에이. 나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
오미트 잡고! 오미트 잡아! 광주, 광주.
와.
민혁 움직여. 민수 달래, 민수 달래.
패스, 패스, 패스 안 돼.
민수 안 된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없다, 비나, 비나.
좀 벌려, 벌려, 벌려.
가! 가!
나이스! 주식 좋아! 미약 좋아!
어, 민혁이 왜 이래 빨라? 야, 맞다, 시간 맞다.
몇 개야?
없다, 비나, 비나.
좀 벌려, 벌려, 벌려.
가! 가!
나이스!
좀 벌려, 벌려, 벌려.
가!
나이스! 네 개.
주성아 네 개, 네 개.
괜찮아, 괜찮아.
네.
해야 돼.
와, 뒤진 줄 알았어. 왜 손으로 안 막았어?
제일 좋아.
앞에 잡아라.
닫아, 닫아.
닫아, 사이 닫아.
채훈아 더 붙어. 돌지 마. 준식아 채훈 더 붙어. 공 가지 마. 돌지 말고.
됐어, 막았어. 막았어.
발라치 마, 발라치 마. 발라치 마.
없어, 없어. 줄데 없어, 줄데 없어, 줄데 없어.
못 돌게. 오, referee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Referee 우리 거 맞아. Refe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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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미야 더 가깝다.
여기서 보이죠?
야, 여기 봤어, 여기 봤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주성아 우리 거 해.
저분 안 보여, 저분 저분 안 보여.
와, 저기 골로 할게요. 해, 해.
영민아 시간 많다, 천천히 해라.
다 됐다. 들어가는 거. 아, 빨리 받아, 재훈아. 다 됐어.
아, 닫아래. 주, 주식아 닫아라. 닫아라, 닫아라.
같이 같이.
스크린!
닫아, 닫아. 서 있어, 서 있어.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간다! 이제가! 밀어. 가자, 가자, 뻗었다, 가자. 주식아, 주상 하고 와. 터치. 터치. 터치, 터치. Good. Good, good. 우리 거. 따닥했다니까. 잘 본다.
소리 소리 났다, 소리 났다.
따닥했어, 따닥했어. 매겨라, 매겨라, 계속 매겨라. Referee, 오미! 주식아.
한 개, 한 개야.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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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한 개 나왔다고. 하나. 맞춰.
일 분.
일 분.
주성아. 와, 존나 아프네.
야, 재훈아 좀 뻔했다.
야, 준식아 오미 잡아라, 계속.
어떻게?
주식아, 와. 끊어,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들어가야 돼.
서, 서.
서, 그냥 서. 서.
서, 야, 서. 말해라, 언제나 말!
하나만 하면 된다. 천천히.
다 됐대.
네 거야.
다 됐대. 다 됐대. 다 됐다. 다 됐다.
됐어.
와, 와, 같이 와, 같이 와. 밀어내, 밀어내, 그냥 밀어내. 아니야, 아니야, 밀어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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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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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해, 구성 해. Referee, referee, referee. 서, 서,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아니, referee, referee 졌어 미는 거 안 봤다니까 이러잖아.
선생님 너무 못 봐서 지금 이렇게 거칠어져요.
거친 게 아니고
저, 저기도 판단하게 해요.
판단도 이상하게 하고 이상하게 보고 있잖아요.
팔 번 일로 오세요. 팔 번 일로 오세요.
네.
경기장 경기장 하나 들어왔다.
얼마나 할 거야, 기다리세요.
시가 저기도 봐야 돼. 주영민 봐야 돼. 주영민도 봐야 돼.
원준아, 원준아.
원준아 왼쪽. 쳐라, 쳐라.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네, 끝, 끝. 끝이야, 끝이야.
영민아 괜찮아.
다 됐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야, 마지막이야, 집중해.
마지막이야.
야, 괜찮다. 왜 짱? 여기에요, 여기. 여기 맞아요.
우리 거자, 우리 거 말리지 말고. 채훈, 채훈, 채훈 자리 잡고 여기.
한 번 좀 뒤로 갈게요.
저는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이 끝이에요.
하나,
둘.
존나 빨라.